윤석열 대선 비자금 의혹이 또 터졌다는데요. 자생한방병원이 무려 125억 원의 비자금을 조성한 정황을 특검이 포착했습니다.
김건희 특검은 이때부터 윤 전 대통령 당선 때까지 자생한방병원이 수상한 자금을 조성한 정황을 포착했습니다. 2020년 1월 자생한방병원 일가가 소유한 회사들끼리 35억 원을 빌려줍니다. 그런데 35억 원을 빌린 회사는 돈을 갚지 않고 2022년 돌연 법인을 청산합니다. 특검은 가족 회사들끼리 돈을 빌려주고 안 갚는 방식으로 125억여 원의 비자금을 조성했다고 의심하고 있습니다. 특히 윤 전 대통령이 대선 후보로 거론된 2020년 초부터 대선이 끝난 2022년 중순까지 자금을 조성했다는 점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특검은 오늘 자생한방병원 차녀이자 이원모 전 비서관의 부인 신 씨를 소환해 100억 원대 자금이 어디에 쓰였는지 추궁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통일교의 100억대 비자금까지 하면 수백억의 비자금이 윤석열의 대선에 사용됐을 겁니다. 당선 무효형을 법적으로 확정해야 하지 않을까요?